피디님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어디 가세요?
오늘 결혼식 가야 됩니다. 빨리 오세요.
결혼식이요?
네, 네.
어, 갑자기?
네, 결혼식이 있습니다. 피디님 빨리 타시죠.
어, 아, 예, 일단 알겠습니다. 어,
어휴.
어, 원장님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세요?
아, 피디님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어, 무슨 날인데요?
오늘은 제가 결혼식에 참석을 하려고 합니다. 뭐 단순히 제 친구나 지인의 결혼식이 아닌 저희 고객님 결혼식인데요. 두피 문신을 받으시는 도중에 여자친구분이 생기셨는데 그분과 결혼까지 하게 된 고객님이십니다. 바로 이분이십니다.
와.
비엠더블유 바이크 영업을 합니다.
이게 머리 무슨 일이에요?
작업을 마치고 나서 너무 자신감이 너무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또 제가 중간에 여자친구가 또 생겼습니다.
음.
사 이 차 정도 여자친구가 생겼고, 네, 맞습니다.
두피 문신을 받는 도중에 생기셨다.
핑크빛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두피 문신을 업으로 삼으면서 두피 문신을 받고 여자친구분이 생기신 분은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 여자친구분과 결혼까지 하신 거는 이번이 처음이라서 저도 굉장히 설레고 떨리는데요. 그럼 지금 한번 같이 만나러 가보시죠. Let's go!
네, 오늘 예식에 참석을 해주신 많은 하객 여러분들께
아, 원장님 왜 이렇게 떨어요?
어, 제가 왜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신랑 신부를 대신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씨.
신랑 입장! 정말 누구보다도 설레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혼 선언은 여러분들의 많은 염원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이 순간.
큰 박수로 혼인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오늘 지금 결혼식을 잘 끝냈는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감사하고 뿌듯한 하루였습니다. 저희 고객님의 밝은 모습을 한 번 더 볼 수 있어서 더 좋았고요. 아까 전에 신부님하고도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 신부님께서 신랑분 새 삶을 주셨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하셨는데 아, 그 말을 들으니까 정말 뿌듯하고 정말 감사하고 두피 문신을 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검은 머리 파뿌리가 될 때까지 잘 살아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희 고객님은 파뿌리가 될 머리가 없기 때문에 영원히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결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찾아뵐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크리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섬세한 남자 크리스였습니다.